안녕하세요. 순시키헤어 로맨틱정 여름입니다. 오늘은 제가 펜트하우스 시즌3가 이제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머리도 길고 해가지고 정말 내추럴하지만 포인트가 군데군데 있는 심수련 머리를 이제 해볼 거예요. 이런 스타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먼저 앞머리가 길기 때문에 이렇게 굵은 헤어롤로 앞머리 먼저 말아주고 시작할게요. 저는 옆에 짧은 거 사이드로 내려오는 커버되는 것까지 다 말아주지 않고 가운데만 말아주고 이건 나머지는 이제 나중에 매직기로 한번 잡아줄게요. 우선 심수련 머리는 컬이 굉장히 굵은 느낌이어서 저는 38mm 사용할 거고 40mm까지 사용하셔도 괜찮으세요. 두 개로 나눈 다음에 진짜 뭉탱이로 잡고 해주셔도 되거든요. 전 붙임머리여서 뜸을 오래 들일 건데 아니신 분들은 정말 약하게만 금방금방 빼서 하셔도 되세요. 일단 제가 한 것처럼 반으로 나눴을 때 귀 밑에 내려오는 이 머리 부분만 잡고 얼굴 감싸는 방향으로 컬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요 판이 이제 얼굴 바깥으로 되도록 잡고 돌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잡고 다 뒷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컬이 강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열을 주고 바로 빗어줄 거예요. 위에 남은 것도 너무 많으면 반으로 나눠서 컬은 대충 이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시고, 일단 심수련님 머리를 보면 귀 옆에 볼륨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 볼륨이 있어야 얼굴이 조금 더 갸름해 보여서 여기 볼륨 넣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고데기로 이쪽 귀 옆에 있는 사이드 머리에 살짝만 거의 C컬 해주고 이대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고정을 시켜주고 그럼 대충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기서 뿌리 볼륨을 세워주셔야 이제 지속이 오래 되기 때문에 드라이기로 이제 뿌리에 볼륨을 줄 때는 왼쪽 볼륨 줄 때 왼손으로 귀 옆에 부분을 들어서 두피에다가 열을 주시면 되세요. 열을 주고 그대로 5초 정도 식혀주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5초 정도 식혀줄게요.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지금은 과해 보이지만 금방 가라앉는 볼륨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과하게 해주셔도 괜찮으세요. 해주고 반대쪽도 매직기로 한번 잡아주고 C컬 귀 바로 옆으로 잡아주고 식혀줍니다. 식혀주고 오른쪽도 똑같이 오른손으로 5초 식혀줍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양쪽 해보고 밸런스를 보면서 조금 조금씩 수정하는 게 조금 더 쉬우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준 다음에 바로 저는 이제 금방 가라앉는 머리이기 때문에 이런 가벼운 타입 스프레이로 똑같이 손 모양 잡은 다음에 뿌려줍니다. 그리고 한번 정리해주고 앞머리 일단 먼저 내려볼게요.
옆에 아까 안 말아놓은 사이드 머리는 살짝만 뒤로, 이런 식으로 뒤로 가게 이런 모양이 얘네가 넘어가면서 여기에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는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되세요. 해주고 애교머리 살짝 빼서 C컬 크게 잔머리처럼 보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주고, 전 여기서 이제 저희 아꿈드 오일 사용해 줄 건데 포인트로 여기 잔머리 부분 가닥가닥 표현될 수 있게 소량만 해서 손가락에 붙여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날리는 느낌 날 수 있게 해줄게요. 이렇게 이제 시즌 3로 돌아오는 심수련 머리, 이제 긴 머리에 자연스럽게 이제 할 수 있는 스타일링 보여드렸어요. 우선 여기서 포인트는 시스루뱅 앞머리랑 여기 귀 옆에 볼륨을 주셔야 이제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고 갸름해 보일 수 있으니까 한번 집에서 따라해 보세요. 감사합니다.